안녕하세요. 한류의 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라쓰티비입니다. 오늘은 외신에서 이 명작 K드라마 시즌투가 나올 거란 제목의 기사를 살펴보고 이 K드라마에 열광하는 미국 영어권 시청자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드라마는 바로 미스터 션샤인입니다. 이 드라마에 나오는 캐릭터를 보면 지금 내란수계가 아수라장으로 만들어 놓은 지금의 상황과 데자뷰가 됩니다. 이 드라마의 주인공 고애신은 독립투사 부모님 밑에서 태어나 변함없이 독립을 위한 의지를 불태웁니다. 그리고 쿠도 히나는 정체를 숨기고 독립을 위해 뒤에서 열심히 일조합니다. 상대적으로 유진초이와 구동매, 김희성은 각자 노비와 천민 그리고 양반 집안이지만 부모님의 친일 행각에 불만을 가지고 나라의 독립에 대한 생각이나 의지가 없습니다. 유진초이나 구동매는 조선의 신분제에 대한 반감이 더 큽니다. 하지만 결국 고애신과 쿠도히나의 영향으로 모두가 한마음으로 독립을 위해 목숨을 바치는 고애신을 위해 목숨을 바칩니다. 결국 이들은 여러 사정으로 자신이 태어난 나라를 증오도 하고 관심도 없었지만 뿌리의 소중함을 지키기 위한 작지만 위대한 한 걸음으로 드라마를 보는 시청자들에게 뜨거운 감정을 일으켰습니다. 그런데 지금 내란수계를 지지하는 극우일베들의 정신은 정말 변태적이다 못해서 매국의 성향을 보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내란수계 정부가 들어서면서 일본에 그야말로 굴종적으로 숙이며 정말 일본의 밀정처럼 모든 것을 일본에 퍼줬고 친일사관에 맞춰서 역사 왜곡에 힘을 썼습니다. 그러면서 이들은 자신들이 애국시민이라고 심지어 성조기는 물론 일장기까지 들고 흔들고 있습니다. 이들은 일본과 미국의 입장에선 미국과 일본의 애국시민이 맞기는 합니다. 그런 행동을 손가락질하면 진보 세력을 보고 종북 세력 또는 종중 세력으로 손가락질합니다. 친일 행각을 손가락질하면 부끄러운 줄 알아야지 꼭 프레임을 만들어 물타기를 합니다. 또 종북 세력과 종중 세력으로 손가락질하면서 내란수계가 민주주의를 파괴하고 중국과 북한처럼 독재를 하려고 반란을 일으킨 반란수계를 옹호하는 모순된 행동을 합니다. 또 헌법에 의한 법치를 목숨처럼 여겼던 내란수계가 헌법과 법치를 어기고 불법적 계엄과 사법기관에서 나온 체포영장을 무력으로 막는 범죄 행위를 오히려 지지하고 사법기관을 불법이라고 소리칩니다. 이 변태 집단의 주장은 딱 한 가지입니다. 내란수계가 왕이고 왕의 명령이 법이고 왕이 불법을 저질렀어도 절대 법으로 처벌할 수 없다. 지구상에서 이렇게 법보다 위에 있는 나라는 중국과 북한과 같은 독재국가밖에 없습니다. 결국 이 변태 일베 극우 집단은 독재국가의 독재자를 추앙하고 왕권국가의 왕을 섬기는 노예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동안 일베 극우 유라이트는 일본의 주장을 옹호하며 조선을 경멸해 왔습니다. 그런데 행동은 조선의 왕권국가로 돌아가고 싶은 행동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 이 내란의 뒤에 일본의 그림자가 계속 어른거리는 것을 보니 아마도 이 일베 유라이트 계획은 내란에 성공해서 왕권 독재국가로 만들어 일본에 의해 다시 식민지를 받고 싶어 했던 건 아닌가. 정말 일본의 간첩들이 이 내란 수괴 정권에 잠입해서 장기간의 계획으로 대한민국을 안으로부터 몰락하게 만들 계획이 아니었나 일베 극우들이 잘하는 음모론 비슷한 합리적인 의심을 해봅니다. 각설하고 미스터 션샤인 시즌투 소식을 전하는 외신 기사를 살펴보겠습니다. 한국 드라마는 엄청나게 인기를 얻었고 가장 높은 평가를 받은 시리즈 중 하나로 알려져 있습니다. 최근 몇 년 동안 NETFLIX의 다른 곳에서 어디서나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K드라마가 이렇게 많은 청중을 확보한 가장 흔한 이유는 매력적인 사운드 트랙과 높은 제작비, 로맨틱 장르뿐만 아니라 역사 장르 때문입니다. 미스터 션샤인은 이응복이 연출하고 김은숙이 각본을 쓴 역사 드라마 중 하나입니다. 이 쇼는 다양한 긍정적인 평가를 받았으며 비평적으로 호평을 받은 티비 시리즈입니다. 역사 드라마를 좋아한다면 이 드라마는 꼭 시청해야 합니다. 미스터 션샤인 시즌원은 이천십팔 년 구월 삼십일에 끝났습니다. 일부 출연진과 제작진은 피날레 이후 감사를 표했습니다. 그들에 따르면 시즌은 자연스럽게 끝났으며 더 이상 시즌이 없을 것입니다. 드라마가 끝나갈 무렵 저는 올해 봄, 여름, 가을, 겨울의 모든 순간을 떠올립니다. 오랜만에 출연한 미스터 션샤인은 설렘과 긴장이 끝없는 퍼레이드였습니다라고 이병헌이 말합니다. 유연석은 일 년 동안 작업한 작품에 작별 인사를 하게 되어서 많이 아쉽습니다. 작별 인사가 쉽지 않을 것 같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이 시리즈에 대한 높은 평가와 인기를 고려하면 NETFLIX가 이 쇼를 부활시킬 가능성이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시즌원의 스토리는 어머니의 비극적인 죽음 이후 한국으로 돌아온 최우진에 대한 것입니다. 그는 노비 계급으로 태어났습니다. 그는 미국 해군 대위로 조선으로 돌아옵니다. 그곳에서 그는 귀족 여성 고애신에게 반합니다. 그러나 그들은 다른 계급에 속하고 애신이 귀족 김희선과 약혼했다는 사실 때문에 많은 어려움에 직면합니다. 최우진은 또한 한국에 정치적으로 관여하며 그는 한국이 식민지가 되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다음은 미스터 션샤인을 시청한 미국 영어권 시청자 반응입니다. 물론이죠. 제 생각엔 이걸 능가할 만한 시리즈를 못 찾았어요. 장대한 남주 여주 제이의 주인공들의 최고의 브로맨스 중 하나, 유연석의 구동매는 이 작품에서 모든 장면을 훔쳐간다.
Oh my god, 맞아요. 제 첫 작품이었는데 정말 대단했어요. 촬영만으로도 가치가 있었어요. 연기, 줄거리 모든 게 아름다웠어요. 제 첫 작품이기도 한데 백 편이 넘게 방영된 지금도 이 작품을 능가하는 작품을 찾지 못했어요. 이게 제 인생 최고의 K드라마입니다. 탄탄한 쇼, 놀라운 스토리라인, 장대한 촬영, 최고의 K드라마 중 하나입니다. 미스터 션샤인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한국 드라마 중 하나지만 일부 사람들은 처음 몇 편이 느리다고 느낄 수 있다는 점을 명심하세요. 역사적 배경과 다양한 캐릭터를 소개해야 하기 때문, 그러나 촬영과 각본이 아름다워서 가능하다면 친구들에게 강력히 추천합니다. 세 번이나 봤어요. 너무 잘 만들어졌어요. 정말 가치가 있어요. 솔직히 전 세계적으로 이보다 나은 티비 시리즈를 찾지 못했어요. 최고의 K드라마 중 하나. 네, 네네, 정말 볼만한 가치가 있어요. 한국 문화와 역사에 대한 통찰력을 제공해요. 우선 촬영이 굉장합니다. 그리고 스토리와 플롯이 정말 흥미롭고 매력적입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모든 캐릭터가 깊이와 눈에 띄는 캐릭터 성장으로 잘 쓰여졌고 최고의 배우들이 연기한다는 것입니다. 한 명 한 명이 다른 한 명보다 더 뛰어납니다. 네, 강력 추천합니다. 저는 역사 시대극의 열렬한 팬은 아니지만 미스터 션샤인은 전부 즐겼습니다. 모든 배우들이 훌륭했습니다. 한국 역사에 대한 흥미로운 시대였고 미국에 대한 연구를 하게 만들었어요. 드라마라서 완전히 정확한 역사일 거라고 기대하지는 않았어요. 흥미로운 캐릭터들이 많이 등장해요. 작년 여름에 본 이후로 K드라마를 제대로 볼 수 없었어요. 기준을 너무 높게 잡았거든요. 제 생각엔 최고의 K드라마예요. 최고의 연기, 스토리, 촬영, 의상, 모든 것. 역대 최고의 K드라마, 약간 느릴 수 있고 일반적인 로맨틱 코미디 K드라마는 아니지만 진정한 걸작입니다. 남녀 주인공 외에도 이 쇼에는 다른 많은 주요 캐릭터가 있으며 서로의 케미 유대감은 보는 것만으로도 즐거움이 됩니다. 이것은 오랫동안 잊을 수 없는 쇼 중 하나입니다. 정말 훌륭한 걸작이에요. 제 마음을 깊이 울렸어요. 봐야 할지 망설이는 사람은 꼭 봐야 해요. 일주일 동안 멈췄다가 바로 보지 않았지만 드디어 보게 되어 정말 기뻐요. 평생 볼 수 있는 가장 장대한 한국 드라마 중 하나예요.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이 드라마는 도깨비와 나의 아저씨와 함께 최고의 드라마로 꼽히는 그야말로 명작 드라마입니다. 이 드라마를 보고 지금 느끼는 것은 우리도 내란 수괴가 내란에 성공했다면 민주주의 운동을 하는 것이 아니라 시간이 지나 나라가 일본으로 넘어가 제이의 독립운동을 해야 할지 모르겠다는 생각도 해봅니다. 제 생각이 과장하는 것이 아니라 그동안 내란 수괴 정부가 일본에 해왔던 굴종적이고 괴이한 외교는 합리적인 의심을 하게 만듭니다. 어쨌든 내란 수괴를 빨리 체포하고 단죄하고 나면 이 친일 세력을 찾아서 발본색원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모두들 지금 긴장하지 않는다면 독재국가가 아니라 더 큰 재앙이 올 것이라는 것도 생각하고 끝까지 싸워야 합니다. 한류클래스티비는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꾸준히 쫓아가 보겠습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